말씀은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입니다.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튿날에 백성이 일찍 일어나 거기에 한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렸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스라엘 온 지파 중에 총회와 함께하여 여호와 앞에 올라오지 아니한 자가 누구냐 하니, 이는 그들이 크게 맹세하기를 미스바에 와서 여호와 앞에 이르지 아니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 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베냐민을 위하여 뉘우쳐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 중에서 한 지파가 그 함께 읽습니다. 그 남은 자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내를 얻게 하리요? 우리가 전에 여호와로 맹세하여 우리의 딸을 그들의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도다. 아멘. 사사기 십구 장에서 레위인의 첩을, 첩에 대한 강간치사 사건으로 시작된 이야기가 이스라엘 민족이 서로 죽이는 비극적인 사건으로 발전했습니다. 기브아 사람들을 보호하려고 했던 베냐민 족속과 나머지 지파들 간의 전쟁은 처음에는 베냐민 지파가 우세했어도 결국에는 베냐민 지파가 거의 진멸당하는 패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내전으로 엄청난 살육이 벌어졌고 베냐민 지파 사람은 림몬 바위에 숨은 육백 명만이 살아남았습니다. 전쟁이 어느 정도 마무리되자 이스라엘은 이제 이성을 되찾기 시작합니다. 이 절을 보면 백성이 베델에 이르러 거기서 저녁까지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울며, 이스라엘 자손은 베냐민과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베델로 갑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베냐민 지파에게 패배할 때마다 베델에 모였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앉아서 큰 소리로 웁니다. 큰 소리로 운다. 앞서서 사사기 이 장에 있었던 이야기와 연결된 이야기입니다. 사사기 이 장 일 절에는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했다. 그리고 나는 너희와 맺은 언약을 영원히 깨뜨리지 않을 것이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고 단을 헐어야 한다고 말했다.
그런데 너희는 내 목소리를 듣지 않았다. 내가 다시 말하는데 나는 그들을, 그들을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않겠다. 그들은 옆구리의 가시가 되고 그들의 신들이 너희의 올무가 될 것이다. 라고 천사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합니다. 천사가 이 이야기를 전하니 이스라엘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사사기 이 장 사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소리를 높여 울었다. 이 장에서의 울음은 소리를 높이는 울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사사기 이십일 장 이 절에 들어서는 그들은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웁니다. 직역하면 그들은 소리를 높여 큰 울음으로 울었다입니다. 전에는 소리 높여서 울었다면 이제는 소리 높여서 큰 울음으로 울기 시작합니다. 사사시대의 비극은 점차 깊어지고 울음은 점점 깊어집니다. 큰 소리로 울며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삼 절을 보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어찌하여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생겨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한 지파가 없어지게 하시나이까 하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성통곡을 하면서 하나님께 부르짖지만 이 부르짖음 속에서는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내용이 없습니다. 그들이 처한 비극적인 상황에 대한 슬픔은 있지만 그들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부르짖음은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울고 있지만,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정작 그들이 외치는 부르짖음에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만이 남아 있습니다. 이 모든 일에 대한 결과는 하나님께서 일어나게 하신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이스라엘에게 생긴 이 문제가 하나님 때문이라는 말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동안 베델에 모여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으면서 베냐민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방법을 찾고 구하고 있었습니다. 베냐민과의 전쟁에서 그토록 승리하고 싶었던, 승리를 갈망했던 이스라엘은 승리를 하고 나자 이 전쟁의 참혹한 결과에 다시 한번 슬픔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의 결과가 하나님의 잘못인 것 마냥 어떻게 한 지파가 없어지기까지 내버려 두셨나는 듯한 뉘앙스로 하나님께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삼 절을 다시 살펴보면 그들은 이 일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이 일이 일어나는 이유에 대해서 질문을 합니다. 어찌하여 이런 일이 생겼을까? 이 질문은 앞서 그들이 두 번이나 했던 질문입니다. 사사기 이십 장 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미스바에 올라간 것을 베냐민 자손이 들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우리에게 말하, 말하라 하니, 이 악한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그리고 십이 절에서는 이스라엘 지파들이 베냐민 온 지파의 사람들을 보내어 두루 다니며 이르기를 너희 중에 생긴 이 악행이 어찌 됨이냐.
이 일이 어떻게 일어났는지, 이 일이 어떻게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하지만 아무도 제대로 된 답을 내리지 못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탓하며 서로가 이 일이 정말 다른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닌 바로 자기 자신의 잘못이라는 사실을 아무도 깨닫지 못합니다. 결국 마지막에 이 모든 일의 잘못은 하나님께 있다는 식의 말을 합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 지파까지 멸망할 정도로 이 일에 대해서 내버려 두셨습니까? 라고, 라는 원망입니다. 이들의 부르짖음에 이들의 통곡은 이들의 통곡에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이들에게 응답하지 않으심으로, 말씀하지 않으심으로 그들을 징계하십니다. 이스라엘이 그토록 통곡한 이유에 대해서 일 절, 일 절에서 이유를 일 절에서 말해주고 있는데, 사사기 이십일 장 일 절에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미스바에서 맹세하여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구든지 딸을 베냐민 사람에게 아내로 주지 아니하리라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베냐민 사람들에게 자신들의 딸들을 주지 않기로 결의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맹세한 것은 베냐민과 전쟁한 이후의 이야기가 아니라 전쟁 전에 미스바에서 총회로 모였을 때에 결의했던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전쟁 전에 이렇게 우리가 결혼시키지 않겠다라고 결의를, 결의를 하고 전쟁을 치렀는데 결과적으로 놓고 보니까 베냐민 사람이 육백 명밖에 남지 않았던 겁니다. 이 이후에 아무도 그들과 혼인하지 않기로 결의했으니까 이제 정말 베냐민 지파가 멸망만 정말 사라질 위기에 놓였구나라는 위기감이 그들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그러한 상황에서 이성을 되찾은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나아가 이 상황에 대해서 울분을 토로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든 상황에 놓이게 된 것은 정말로 그들이 원망했던 하나님 때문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상황을, 상황을 주도하시고 이끄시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저 그들은 자신이 스스로 생각하고 결정 내린 결과들이 만들어낸 비극적인 결말, 그 결말 때문에 슬퍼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들에게 왕이 없었을 때, 즉 모든 사람들이 자신 스스로 왕이 되어 자신의 모든 일을 스스로 결정할 때, 나와 의견이 맞지 않는 이들을 무시하거나 죽여야만 하는 시대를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비극적인 결말을 맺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들은 사 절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단을 쌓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지만 그들이 그렇게 종교적인 형태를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에게 침묵하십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신다는 것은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단순한 번제와 화목제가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아무 잘, 이들은 아무 잘못, 아무, 아, 잘못된 길을 계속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들은 아무도 올바른 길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겉모습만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고 말하고 겉모습으로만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지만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순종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하나님의 결정을 기다리는 인내가 사라진 지는 오래입니다. 그들은 앞으로 이 처참한 문제에 대해서 스스로 해결하고자 자신들이 내놓은 해결책으로 해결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더 큰 비극적인 이야기가 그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후에, 동침한 후에 나단 선지자가 찾아와 자신의 죄를 깨닫게 했을 때 뉘우치면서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그 시를 통해서 자신의 죄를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십육 절 십칠 절에서는 주께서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라. 주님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않으신다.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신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겉으로만 예배드리는 척 형식만 있는 뻔뻔한 예배를 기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통곡하는 것처럼 보이고 번제를 드리며 화목제를 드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중심이 없으면 하나님께서는 그 제사를 받으시지 않, 않으십니다. 그런 예배를 받으시는 분이 아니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는 상한 심령의 제사를 원하십니다. 다시 말해 자신의 죄악을 깊이 반성하고 뉘우치며 자신의 죄로 인해 자신을 찢을 수밖에 없는 회개의 마음을 원하십니다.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제사보다 인애를 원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하나님께 드려야 했던 것은 번제가 아니라 화목제가 아니라 정말로 자신의 모든 죄악을 애통하며 자신들의 잘못된 선택으로 인해 벌어진 일들에 대하여 찢어진 심령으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이 일이 벌어진, 벌어진 원인을 찾지 못하고 잘못된 길을 걸어가기를 멈추질 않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의 모습뿐만은 아닙니다. 이후 왕이었던, 그리고 어, 왕의 이후 왕이 있었던 나라, 그리고 스스로 왕이었던 다윗마저도 이러한 범죄를 저질렀고, 그러한 일들은 오늘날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도 끊임없이 반복되는 역사로 나타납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의 모습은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며 그와 동일한 상태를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에베소서 이 장 삼 절은 삼 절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다른 이들과 전혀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진노의 자녀다라고 말씀합니다. 다른 이들과 같습니다. 우리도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절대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유는 절대로 이스라엘보다 나아서가 아닙니다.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의 이야기를 듣고도 끊임없이 반복해서 실패하는 우리의 모습은 절대로 그들보다 나은 모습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계속 실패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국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결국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는, 발견하는 데 실패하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대신하여 그분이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통회하는 마음으로 제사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는 죄로 인해 우리가 찢겨져야 할 모든 것들을 대신하여 자신을 찢으셨습니다. 그 십자가의 놀라운 은혜가 허물로 죽은 우리를 다시 살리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일어나는 은혜의 역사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분은 우리를 사랑하는 일에 결코 실패하지 않으시기에 우리도 우리를 향한 은혜를 발견하는데 결코 실패하지 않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모를 때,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지 못할 때에 우리는 그저 실패한 인생입니다. 우리에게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우리가 처한 상황이 왜 이렇게 되었는지 우리는 스스로 답을 찾지 못하여 실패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게 된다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뜻을 발견하게 된다면 우리는 결코 실패한 인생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질문이 바뀌어지는 것을 경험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느냐? 원망과 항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어떻게 우리에게 가득할 수 있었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고백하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처한 이 상황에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보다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겉으로만 뻔뻔하게 예배하는 이스라엘 백성과 전혀 다르지 않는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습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의 범죄, 그 이야기는 결코 다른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라 나의 이야기임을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가운데서 우리에게 진심으로 원하시는 그 제사를 드릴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끊임없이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를 계속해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결코 실패한 인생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와 여전히 함께 있기에 우리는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진 성공한 인생임을 고백하면서 오늘 하루도 주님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싸움은 이 세상과의 싸움이 아니라 오직 나 자신과의 싸움임을 다시 한번 고백하면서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고자 노력하고 애쓰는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